Ich will es nochmal probieren, will es schaffen.
계속 하겠습니다.
우리 계속 하, 우리가 안 괜찮았어.
계속 도전하겠습니다.
아, 괜찮으시겠어요?
Thanks.
좋습니다. 예.
다음 도전입니다. 됐어요. 자, 됐어요, 됐어요. 자, 여기가 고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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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좀만 더. 그렇죠? 좀만 더. 좀만 더.
오.
좀만 더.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 우리 눈이 의심할 정도로 완벽히, 완벽히 탔습니다.
그 도전하는 모습이 그 실에 빠져있는 그 전 세계 젊은이들에게 포기하지 말라고.
아. 야. 루츠 잘했어요. 요거 좀 라이브로. 루츠!
감사합니다.
됐어요? 조금만. 와! 루츠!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허. 어, 바로 지금 의자에 앉아서요. 앉아서요. 어, 못을 뽑았습니다. 못을 뽑았어요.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야, 대박이다!
아니, 지금 이게. 아, 어디서 나는 거야, 어디서?
색소폰이에요, 색소폰? 다리를 건너.
좋다!
오!
좋다!
잘하신다, 잘하신다.
야, 좋다!
어, 다른 곳이에요, 다른 곳. 딸랑 이거.
저기 지금 타이어에서 나는 게 맞는 거예요?
맞습니다.
나는 거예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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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다! 살리고!
아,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아, 좋아요.
야, 감사합니다.
아, 박수 주세요. 야!
와, 대단하십니다.
대박이에요.
그래요.
일단은 본인 소개 좀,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탁드릴게요. 예.
예, 반갑습니다. 세계 유일무이 타이어 펑크송 연주가 강찬호 인사드립니다.
야! 아니, 지금 소개를 하시면서 세계 유일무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정말로 세계에 연주하시는 분이 우리 선생님 빼고 아무도 없으시다는 말씀이세요?
아, 아직까지 도전해본 사람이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저도 타이어로 연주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예.
아니, 아니, 디제이 구 씨는 이런 뭐 이렇게 믹싱도 많이 해보셨는데 이런 거 본 적 없으시죠?
어.
없죠. 어떻게 저기서 소리가 나고 음이 만들어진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사차원 뮤지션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 본인도 그렇게 생각을?
예, 그렇죠.
아.
예. 사실 처음에 저 이걸 보면서 어떻게 연주를 하게 되신 거예요?
아, 제가 이 정비사입니다, 제가. 예.
아.
그러니까 하루는 일상생활이 지루하다 보니까 아, 손님이 어, 어, 펑크 좀 떼워줘.
네네.
알았어요. 예, 어디에 빵꾸 났습니까? 여기요. 어, 소리가.
오!
어, 나도, 나, 나도 모르게 소리 나한테 소리를 준 거야, 누가.
네네, 준 거죠.
그래서, 그래서,
삐리었어, 삐리었어.
어, 음이 변하는 거예요.
어, 잠깐만. 코가, 야, 코가 한 번만, 다시 한 번.
예.
다시. 어, 계속 올라가.
터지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까지는 사람도 내기 어려운 소리
삼 옥타브.
그러게요.
아니에요.
야.
삼 옥타브 냈어요.
삼 옥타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와.
왜, 왜 그러십니까?
쓰리, 투, 원, 크게! 아하! 크게! 아하!
어, 야, 몸, 와! 몸짱이, 몸짱.
몸짱이세요, 몸짱. 아, 팔뚝을 쫙 빼는데 저 근육 좀 봐봐.
아이고.
아우,
아, 예, 눈이 침침하시다고 하셔놓고선 잘 보셨네요.
예. 잘 보이시나 봐요.
장 근육을.
아, 사실 우리 선생님께서.
장 근육을, 예.
아니, 선생님, 그러면 누구나 손바닥만 이렇게 갖다 대면 타이어 연주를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소리는 납니다.
타이어를.